오십 대 이후 치매 극복의 열쇠는 뇌에 있습니다. 치매는 단순히 기억력을 잃는 병이 아니라 뇌 기능의 전반적인 퇴화로 인해 발생하는 신경퇴행성 질환입니다. 치매 극복, 뇌를 자극하라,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세요. 외국어 공부, 악기 연주, 그림 그리기 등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은 뇌의 다양한 영역을 자극하여 신경가소성을 높여줍니다. 꾸준한 운동은 필수입니다. 걷기, 달리기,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산소와 영양분 공급을 원활하게 합니다. 손과 머리를 동시에 활용하는 것입니다. 젓가락으로 콩을 옮기거나 복잡한 퍼즐을 맞추는 등 손을 사용하는 활동은 뇌를 활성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사회적 교류를 확대하세요. 친구나 가족과 대화하고 동호회 활동에 참여하는 등 사회적으로 활발하게 교류하면 뇌를 지속적으로 자극하고 정서적인 만족감을 높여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오십 대 이후의 뇌는 젊은 시절과는 다른 방식으로 훈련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지식을 암기하는 것보다 새로운 경험과 활동을 통해 뇌의 연결성을 높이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치매는 단순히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이 아니라 뇌 건강 관리를 통해 충분히 극복하고 늦출 수 있는 질병입니다.